안녕하십니까. 부동산의 맥을 정확히 짚어드리는 부동산 장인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중구 선화동입니다. 24%까지 떨어진 경매 물건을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대전지방법원 2023 타경 10641 물건입니다. 소재지는 대전광역시 중구 선화동 413-3번지입니다. 지목은 대지이고 현재 대지만 경매로 나온 물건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장에 보시면은 거푸집을 공사를 하신 분들이 유치권 행사 중이라는 현수막을 걸어 놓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동바리가 몇 개 1층에 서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엘리베이터 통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왼편이 계단실 되겠습니다. 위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입니다. 그리고 주거 공간이 되겠습니다. 지금 1층에는 대부분 동바리가 많이 철거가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1층 공사가 마무리되고 2층에서 3층으로 올리는 중에 공사가 멈춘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이 공사가 멈춘 지는 한 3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참고적으로 이 공사를 진행했던 건설사 대표님과는 제가 조금 안면이 있는 관계로 이어서 공사를 하신 철거보다는 기존 건축물을 활용하는 게 수익률이 더 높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런 부분은 제가 연결을 해드릴 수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공사를 계속 이어가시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시고자 하시는 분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그런 부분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층 내부 공간입니다. 2층은 지나다닐 수가 없을 정도로 동바리가 많이 서 있습니다. 통행이 좀 어려울 정도입니다. 공사를 계속 이어나간다고 하더라도 2층과 3층은 부분적으로 철거를 한 다음에 다시 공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장시간 방치를 했기 때문에 많이 뒤틀렸거나 뭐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2층부터는, 그러니까 2층 바닥까지는 공사가 완료된 상태인데요. 그 2층부터 3층, 4층까지 거푸집이라든가 이런 걸 제거를 한 다음에 재시공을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경매 정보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대전 10개 2023 타경 10641 대지입니다. 소재지는 대전 중구 선화동 413-3번지입니다. 경매 구분은 임의경매고요. 용도는 대지입니다. 감정가는 6억 9,853만원입니다. 최저가는 1억 6,775만 7천원이 되겠습니다. 감정가 대비 24%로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매각기일은 26년 1월 29일 되겠습니다. 오늘 날짜로 12일 정도 남아 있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22년 9월 6일입니다. 6억 3,600만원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겠습니다. 특별히 문제되는 거는 없겠습니다. 이곳이 해링턴 플레이스 휴리움 아파트 신축 아파트가 들어온 곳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해모로 더 센트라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쪽은. 그리고 지금 빨갛게 표시된 이곳이 지금 해당 물건지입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본 모습입니다. 지금 3층 바닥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푸집은 3층 바닥 콘크리트 타설을 위한 거푸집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네모난 구멍 두 개는 하나는 계단실이고 하나는 엘리베이터 통로가 되겠습니다. 이곳은 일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리고 재개발 촉진구역이 되겠습니다. 선화 2구역에 속하는 구역이 되겠습니다. 주변은 이렇게 주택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때 선화동은 오래전에는 부자들이 사는 동네로 통했던 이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물건이 4차까지 떨어진 이유는 아무래도 풀어야 될 문제가 많기 때문일 겁니다. 저와 함께 이 문제를 머리를 맞대고 풀어내실 투자자분이 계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건축주와 또는 기존에 공사하던 분들과의 협상을 통해서 최대한 수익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을 같이 모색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동산 장인이었습니다.